언리얼 엔진 5를 제대로 배우고 나만의 공간을 직접 만들어보고 싶은 여러분, 언리얼 엔진 공식 커리큘럼을 개발하고 직접 게임 개발도 하고 있는 러셀이 새로운 특별한 클래스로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게임 개발자 겸 유튜버 러셀입니다. 저는 언리얼 엔진으로 수백만 조회수의 게임 콘텐츠를 만들었고 언리얼 엔진 공식 강의 및 콘텐츠를 개발하였으며 한국을 배경으로 하는 Project RYU 게임 개발을 지휘하고 있습니다. 언리얼 엔진으로 많은 일을 하고 있지만 처음 시작할 때 저는 아무것도 없이 독학으로만 개발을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서 어떤 부분이 어려우시고 또 어떻게 재미를 붙여야 언리얼 엔진을 즐기면서 일취월장하실 수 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언리얼 엔진은 막강한 그래픽과 성능으로 수많은 게이머들 뿐 아니라 이제는 게임 외 산업에서도 주목하고 있는 장래가 아주 밝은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나 할 수 있는 것이 많은 만큼 알아야 할 것들도 정말 많아서 처음 입문하고 재미를 붙이기 어려운 것도 사실이죠. 그래서 이번 강의를 통해 여러분들께서 진심으로 즐기면서 실력도 키울 수 있도록 우리 모두의 추억이 녹아있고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는 한국을 함께 하나의 프로젝트로서 같이 만드는 커리큘럼을 구성했습니다. 저와 함께 여러분들 바로 가까이에 있는 골목, 동네, 거리, 상점부터 여러분들만의 기억 속에 있는 공간이나 상상 속의 공간을 함께 만들어보며 작품을 만드는 데 몰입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저와 진행해보며 마주하는 다양한 시행착오들, 필요한 기술들을 함께 원리부터 이해해 학습하며 강의 이후에도 스스로 필요한 것들을 만들고 개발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어 있게끔 수업을 준비했습니다. 실제 실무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 단순히 기능을 알고 그냥 따라하는 것보다 마주한 상황에 대한 문제 해결력이 더더욱 중요합니다. 하나를 만들더라도 왜 그렇게 만들어지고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해야 하는지 그 원리를 이해하고 응용력을 기르는 경험을 하면서 나만의 작품을 만드는 데 몰입하다 보면 이미 언리얼 엔진 고수가 되어 있으실 겁니다. 또한 제가 실제로 개발하는 프로젝트에서 사용하는 수많은 한국 3D 데이터를 제공해드리고 같이 살펴보면서 어떻게 이런 것들을 만들었는지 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도 같이 알아볼 겁니다. 이전 제 강의에서는 볼 수 없었던 압도적인 커리큘럼과 최신 내용, 그리고 상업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3D 데이터와 마지막으로 Project RYU 개발기까지 강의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